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? 마늘입니다. 마늘. 요게 요즘 유행하는 홍산 마늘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 전국적으로 대히트인 마늘입니다. 마늘. 이게 작년 9월에 심어가지고 이제 터널 만들어가 이제 월동 준비해 놓고 이제 터널 다 걷어버리고 날도 따셔서 막 그래 하다 보니 벌써 이마이 컸습니다. 벌써 이마이. 방금 이제 요거 이제 사람도 밥 먹고 나면은 이제 나이 먹고 나면은 이제 비타민 먹고 영양제 챙겨 먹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막 그래가 야들도 이제 많이 커갖고 이제 좀 보충제 주고 막 그 끝내놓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이 마늘이라는 게 사실은 그즘 한 9개월 가까이 걸리는 시간 동안 인고의 노력을 끝에 막 키워내는 작물입니다. 작물. 농부들 사이에서 아닌 소리로 제일 오래 걸리는 뭐 그런 좀 어떻게 보면은 그마이 정성이 또 들어가고 뭐 이제 피, 땀 그리고 눈물 뭐 많은 게 뭐 그런 들어가는, 그러다 보니까는 뭐 마늘이 뭐 맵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유 참. 그래서 막 이래 보면은 벌써 대가 이래 굵습니다. 대가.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하는 소리가 아이고 이거 대파 아닙니까 하는데, 개똥 같은 소리는 치아브라 하고 이 마늘입니다. 마늘. 예. 그리고 이 홍산 마늘이 한쪽에서 이제 쪽이 그냥 이빠이 빵빵빵빵 알이 등 빵빵 쳐가지고 진짜 맛있고 무을만 합니다. 막 그래 또 맵지도 않고 마늘이. 그래갖고 이 마늘 언젠가 누가 심으실 분들 계시면은, 예, 9월부터 해가지고 6월 달까지 한번 이제 농부의 마음을 느끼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심어서 재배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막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